안녕하세요. 미가쌤입니다. 자, 오늘 조금 제가 무시무시한 얘기, 굉장히 예민한 부분이라 이 얘기를 올려야 되나 언제부터 계속 걱정이 됐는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도 물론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하는데 이 얘기를 제가 지금 많은 어떤 뉴스들도 있지만 다 제껴놓고 이걸 꼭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중국이 홍콩을 잡아먹기 그 과정 중에 국가안보법이라는 걸 만들어서 홍콩을 굉장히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법들을 만들었어요. 그래 놓고 이제 홍콩이 반정부 그 시위를 했을 때 대규모로 했죠. 그때 동원돼 가지고 그 많은 국민들을 무력으로 마구 막 때리고 피가 낭자한 그런 잔인하게 제압을 했던 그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중국의 삼부회라는 그 깡패죠. 거기에는 온갖 못된 것들을 다 하는, 그리고 또 우리 그 문화라던가 그런 데 잠식돼서 연예계나 이런 쪽으로도 진출해서 돈으로 모든 것을 지금 사고 있는, 그리고 흰신, 특히 어떤 폭력, 그리고 모든 나쁜 것들을 다 하는, 그리고 굉장히 사람들을 죽이는 데 있어서 정말 잔인한 그런 어떤 깡패 조직이 있습니다. 무시무시한 깡패 조직. 저번에도 제가 얘기를 했는데 그때도 많은 홍콩인들을 무력으로 잔인하게 그렇게 제압을 했던 그들이 그렇게 사람을 죽이고 때리고 잔인하게 해도 그들은 중국 정치와 손잡고 예수회와 손잡고 안전하게 그 일을 할 수 있었던 폭력적인 데에 사용되는 사람들이죠. 그 예수회에서는 제가 항상 얘기했듯이 인구 감소 계획을 지금 하고 있다, 그 얘기를 했는데, 오늘 제가 실종자 신고가 엄청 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우리나라도 지금 그것이 진행되고 있다, 그 얘기를 제가 꼭 하고 싶었습니다. 자, 우리나라도 지금 제주도에 그 삼합회가 와 있다고 했죠. 그리고 전에 그 버닝썬 사건 유명하죠. 그것도 삼합회에 연루가 돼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 잔인한 얘기는 제가 방송 중에도 했지만 다시 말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자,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벌어지고 있는, 믿기 힘들지만 가양역의 그 성인 남녀 3명이 젊은이들이 갑자기 사라져서 나중에 하반신만 발견된 사건, 그리고 태안 쪽에서도 하반신 시신만 지금 발견되는 일들이 지금 있습니다. 아마 장기 적출이 된 후에 벌어진 것 같은데, 자, 이게 굉장히 무시무시해요. 자, 이 장기를 왜 그럼 적출하실까? 그들은 장기를 돈을 주고 거래를 합니다. 엄청나게 거액을 주고 그거를 파는데, 어떻게 보면 흰신 이상으로 돈이 되는 거라 너도 나도 그렇게 하고 있는 거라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무서운 거는 우리나라가 10월부터는 무비자로 외국인들이 대거 들어와요. 특히 중국에서.
총 536만 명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숫자인데요. 현재도 236만 명, 네, 그건 이제 공식적인 거니까 더 많겠죠. 네, 그들하고 다 합치면 1000만 명이 들어와요, 우리나라에. 자, 우리나라 5천만입니다. 1000만이면 5분의 1이에요. 5분의 1이 네, 중국인들이나 외국인 뭐 얼마 안 있습니다. 거의 중국인이죠. 네, 그러면서 삼합회도 같이 들어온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초등학교 앞에 그 인신매매 사건으로 지금 요 최근에도 시끄러웠는데 그 굉장히 두려운 것이, 그러면 장기 축출을 하려고 하는 대상은 누구일까요? 네, 어린아이부터 시작해서 네, 젊은 층. 네, 한때는 제가 들은 거에는 50대도 있다고 합니다. 네, 50대의 남자가 뒤에서 누군가 자기를 쫓아오는 것 같아서 네, 차도 오고 그래가지고 겨우겨우 도망쳐가지고 올린 내용이 있는데 50대 남자분도 안심할 수 없어요. 네, 잡히면 네, 산채로 척출이 되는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저번에도 전승절 때 마이크가 꺼진 줄 알고 네, 시진핑과 푸틴이 대화하는 게 잠깐 나왔었는데, 장기 이식을 하면 계속해서 젊은이들의 장기, 그러니까 장기 이식을 한다면 더 젊어지고 계속 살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결국은 어때요? 그 장기 이식, 장기 축출, 네, 이 사건과 무관하지 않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네, 우리를 긴장하게 합니다. 자, 실종이 한 해에 7만 명이 넘었어요, 우리나라도. 그 미국에서도 한 해에 800만 명의 아이들이 실종됨으로써 네, 그 예수회를 잡겠다고 우리 트럼프 대통령이 제일 먼저 피자게이트 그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파고들고 또 아이들도 또 구해내고 뭐 이런 어떤 일들이 있었어요. 그 미국을 굉장히 떠들썩하게 만들었는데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중국이 우리나라의 유전자 분석 기업을 세워놓고 우리나라의 생체 정보 데이터를 연구를 하고요. 대만도요, 생체 정보를 중국으로 가져가서 분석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 생체 정보를 분석하는 이유는 뭘까요? 어떤 그것이 필요한 기득권자들이 생체 정보라는 거는 뭔가 DNA가 맞아야 부작용이 없이 이식이 가능하기 때문에 본인의 생체 정보와 일치율이 높은 누군가가 타겟이 된다면 그 누구라도 희생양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어떤 그 알 수 없는 실종 사고와 시체가 그렇게 하반신만 발견되는 이 모든 것들이 지금 드러나고 있음에도 TV에 한번 제대로 나오지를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남 쪽에는요, 소각장이 53개가 늘었다고 해요. 뭘 그렇게 태우는지 모르겠는데 네, 불안합니다. 국제공항도 2개가 있는데 지금 새만금 국제공항도 올해 착공 예정이죠. 다 중국으로 갈 수 있는 2시간이면서 3시간이면 다 갈 수 있는 국제선이에요.
이런 것들이 정말 합리적인 의심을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우리 목숨도 이제는 안전하지 않다. 그리고 중국은 자기네 속국이거나 그런 어떤 자기보다 아래에 있는 힘없는 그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그렇게 장기 축출 사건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위구르족이라던가. 그런데 참 나이 드신 분은 뭐 아유 뭐 나야 뭐 늙어가지고 어디다 쓰겄어 그러면서 뭐 별로 관심이 없을 수는 있겠지만 내 자식, 그리고 내 후손들, 그런 젊은이들이 너무나도 어이없게 희생당한, 누구를 위한 희생이에요? 네, 중국 애들, 그들의 어떤 생명 연장을 위해서 죽어가는 이런 어이없는 희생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거를 그 정부에서 좀 앞장서서 파헤치고 그런 어떤 언론에서 이런 무시무시한 일을 파헤쳐야 되는데 오히려 뭔지 모르게 도와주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떤 생각까지 드냐면요. 저희 내피설은 이런 중국의 백을 믿고 10월까지만 잘 버티면 10월 후에 무비자로 중국 애들이 떼거지로 들어와서 홍콩 때처럼 삼부의 조직들, 무서운 깡패들 조직들이 들어와서 우리가 시위를 한다든가 홍콩처럼 젊은이들이 막 이렇게 시위를 했을 때 그들이 우리를 목숨을 앗아가거나 정말 잔인하게 제압을 해서 젊은이들을 끌고 가서 장기 축출의 대상이 되는 끔찍한 일이 생기지 않을까. 왜냐? 중국에서도요, 반정부 시위를 하거나 그러면 젊은이들을 다 끌고 가서 그런 장기 축출, 그런 얘기들이 지금 있습니다. 너무나 끔찍한 일들이 지금 살아있는 이 시기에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그게 우리나라도 중국이 바로 옆에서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정말 무섭습니다. 막 생각하기도 싫지만 우리나라가 중국의 속국이 된다면 젊은이들이 살아남기가 굉장히 힘들 거예요. 사람 사냥을 하듯이 사람의 목숨을 그렇게 앗아가면서 인구를 줄이면서 기득권의 장기를 계속해서 이식하면서 자기네들은 죽지 않고 영원히 살면서 많은 사람들을 정말 희생양으로 죽이면서 피를 흘리게 하는 끔찍한 예수의 어떤 계획이 실제로 일어나는 게 아닌가, 정말 그런 끔찍한 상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이런 얘기를 소수의 유튜버들이 전하고는 있습니다. 예민한 부분이죠. 김사랑 TV님 채널도 폭파가 됐어요. 그래서 다시 요번에 만들었는데 알고리즘에 노출도 안 되고 조회수나 아니면 구독자가 늘질 않아요. 저도 저번에 그런 걸 많이 느꼈거든요. 무조건 노란 딱지가 붙어요. 방송을 뭐 실시간을 하든 영상 올리든 거의 노란 딱지가 붙습니다. 그리고 나서 구독자가 줄어요. 줄고, 그리고 알고리즘에 전혀 노출이 안 돼서 저를 아시는 분, 저의 영상을 보셨거나 구독자인 분들만 찾아서 들어오게 하는, 알람도 거의 안 뜨는 경우가 많고, 이런 식으로 우파 유튜버를 지금 굉장히 제재하고 감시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면서도 굉장히 좀 걱정이 됩니다. 어떻게 또 피해를 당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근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서 이건 굉장히 우리의 그 목숨과 관련된 얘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항상 그 부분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지셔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우리는 목숨을 걸고 싸워야 되는 시점까지 왔어요. 지금 미국에 대해서 이번에 제가 예상한 것처럼 언론들이 미국을 거의 트럼프를 악마화시키면서 우리나라의 그 사람들을 어떻게 그렇게 함부로 그렇게 가두고 쇠고랑을 채우고 뭐 이런 거에 대해 분개를 하면서 미국에 대한 반감 쪽으로 계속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방송 밑에도 댓글에 정말 여러분들이 그런 얘기를 썼어요. 미국도 똑같이 우리가 해야 된다. 예, 트럼프는 우리가 그렇게 투자를 했건만 이런 식으로 우리를 했다. 그러면서 용서할 수 없다는 식으로 해서 굉장히 트럼프를 미워하는 댓글이 지금 달려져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죄송하지만 다 삭제했습니다. 그건 잘못된 생각이에요. 일단은요, 그렇게 불법을 행한 거는 잘못한 겁니다. 우리가 만약에 정식으로 비자를 발급해서 왔다면 그런 문제가 생기지 않았겠죠. 근데 그거를 그냥 관례적으로 그냥 그런 식으로 했단 말이죠. 그러면서 내 인건비도 아끼고 그리고 쉽게 비자 대신 뭐 이스타라든가 그런 뭐 관광 비자를 받아서 일을 하겠다. 이런 거 자체는 불법이에요. 그리고 일본 같이 준법 정신이 강한 그 민족들은요, 절대 그런 걸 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만 좀 유독 그런 거에 대해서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런 거를 처음에는 눈 감아줬지만 트럼프도 이제는 눈 감아줄 수 없다. 너네들만 왜 혜택을 받느냐. 이런 어떤 부분에서도 지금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뭔가 잘못한 사람이 잘못인 거죠. 왜 잘못한 것을 왜 이런 거죠. 왜 우리만 갖고 그래? 다른 나라도 있는데 왜 굳이 우리나라만 그래? 네, 이렇게 생각하면 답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마치 피해자인 것처럼 호도하는 그런 언론에 또 이미 또 세뇌가 돼서 또 반미 감정을 갖고 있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이거 굉장히 심각합니다. 이 사건과 이 상황을 정말 냉철하게 분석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감정적으로 휩쓸려서 한쪽의 얘기만 들으면요. 아, 이거는 정말 우리나라가 미국을 저버리고 중국 편에 선다? 네, 중국에 우리 장기를 다 내주고 싶습니까? 네, 중국은 지금까지 우리에게 뭘 해줬는데요? 우리한테 뺏어갔지 뭘 해줬습니까? 네, 오히려 우리는 미국의 도움을 받았고 우리의 모든 수출은 미국을 향해 있어요. 우리가 만약에 미국을 떠나면 중국을 가면은 끝나는 겁니다. 왜 그걸 생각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뭐 그렇다고 뭐 미국을 엄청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저도 뭐 중국에 대해서는 뭐 그렇게 관심도 없던 사람이지만 지금의 돌아가는 걸 알고 나서는 와, 이거는 중국하고는 친해지면 안 되는 나라구나. 자기의 국민조차도 장기를 팔고 사는 그런 나라입니다. 오죽하면은 다른 속국 같은 경우나 힘없는 나라에 대해서는 얼마나 잔인한 일들이 자행이 되겠습니까? 생각만 해도 너무 끔찍하고요. 이런 게 전부 사실이 아니었으면 하는 바람이지만 지금 돌아가는 걸로 봤을 때는 실질적으로 너무나 의심이 되는 정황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정치가 되게 막 정신이 없고, 우리나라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두렵고 이런 상황이 있지만 또 각자의 또 어떤 목숨이라든지 그런 것도 소중하잖아요. 그런 부분들도 우리는 늘 염두에 둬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오늘은 좀 제가 무거운 얘기를 좀 했는데 사실 그 삼마패 얘기를 저번에도 잠깐 했어요. 연예인들을 굉장히 많이 돈으로 섭외해서 자기네들이 홍보나 이런 걸로 지금 앞세우는 그런 일을 하는데 아쉽게도 우리 SM 이수만 이 사람이 2009년도부터 프리메이슨 쪽과 손을 잡고 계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2010년에 나온 소녀시대나 샤이니 이런 그룹이 굉장히 뜨게 된 거죠. 그리고 거기 나온 앨범 이름도 독특합니다. 네, 소녀시대의 Run Devil Run이라고 있잖아요. 네, 악마를 달리게 하자. 뭐 악마에 관한 거고요. 샤이니 그룹 저도 좋아하거든요. 근데 샤이니도 앨범 냈을 때 루시퍼라는 앨범을 냈습니다. 지금 나오는 SM에서 나오는 아이돌도 보면요, 뮤직비디오가 굉장히 무섭습니다. 에스파라는 아이돌도요, 그 뮤직비디오에 보면은 그 방탄복을 입고 있는 사람들이 마치 피라미드처럼 이렇게 서 있어가지고요. 맨 위에 그 여자 아이돌이 거기 서 있고요. 네, 그 완성되지 않는 피라미드. 네, 그건 우리가 질병을 또 뜻하기도 하잖아요. 방역복을 입고 있어요. 그 보면은. 그러면은 예수의 어떤 계획, 질병도 네, 거기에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들이 원하는 인구 감축. 네, 우리나라가 아무리 잘 사는 나라가 된다 하더라도 그것이 중국 것이 된다면 우리는 나라는 대한민국인데요. 인구는 거의 반 이상은 줄어들고 나머지는 중국인이 마치 한국인 행세를 하는 정말 끔찍한, 네, 그들이 원하는 나라가 그것입니다. 지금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없애고 그걸 대신해서 중국 애들이 지금 5분의 1을 차지하고 있다고 생각한다면 너무나 끔찍한, 네, 생각이죠. 제가 이게 너무 앞질러간 걱정일까요? 아니면 그냥 내피설일까요? 제발 그런 것들이 내피설이길 바랍니다. 제가 뭐 공포영화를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아이들이 팔려나가고, 네, 장기가 털리고 너무 끔찍한 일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눈만 돌리면 이런 사건들, 네, 그런 것들이 자꾸 들려오니까 굉장히 불안합니다. 그리고 지금 정부는 중국과 손을 잡고 오히려 이것을 더 추진하고 확대하고 개방을 하고 있습니다. 손잡고 하는 거죠. 중국과 예수의 그리고 지금의 민주당 정권, 이 모든 게 하나가 돼가지고 우리의 국민들의 목숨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저도 이런 영상 굉장히 올리기가 좀 힘든 거지만 여러 부분의 어떤 안정과 경각심을 위해서 오늘은 이 영상을 올립니다. 하여튼 여러분 참고하시고 우리 끝까지 싸워서 절대 중국의 손아귀에 넘어가면은 우리의 목숨도 우리의 젊은이들도 보장받을 수 없어요. 정말 심각한 이 상황에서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나라를 지키는데 하나가 됩시다. 힘내시고요. 네, 감사합니다.